르브론 이후 최고의 재능이라 불리는 빅터 웸반야마, 루카 돈치치의 댈러스 매버릭스를 맞아 NBA 데뷔전을 가졌는데요. 출발은 썩 만족스럽지 않았습니다. 전설적인 선배 팀 던컨 이후 가장 많은 관심을 받으면서 15점을 올렸지만 반칙 관리가 되지 않으며 긴 시간을 뛰지 못한 채 팀의 패배를 바라봐야 했습니다. 아쉬움을 삼킨 웸반야마에게 휴스턴 로켓츠를 상대로 만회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다시 한번 찾아온 텍사스 더비. 과연 웸반야마와 샌안토니오 스퍼스는 승리를 새길 수 있을까요? 농구 인사이드가 선정한 키포인트는 두 가지입니다. 반칙 관리에 실패한 웸반야마가 긴 시간 출전하며 활약할 수 있을까? 어린 선수들로 똘똘 뭉친 양팀의 에이스는 누구일까? 샌안토니오와 휴스턴의 경기 지금 시작합니다. 기선제압에 성공한 선수는 단연 웸반야마였습니다. 훌륭한 점퍼를 선보인 웸반야마는 미드레인지 점퍼로 첫 득점을 안겼습니다. 센군의 득점으로 맞불을 놓은 휴스턴. 이후 경기는 소강 상태를 보였는데요. 웸반야마가 이러한 분위기를 참을 수 없었나 봅니다. 켈든 존슨이 길게 띄운 alley-oop 패스를 긴 팔 덩크로 마무리하는 웸반야마. 제레미 소한과 동선이 겹쳤는데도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공중에서 저런 식으로 마무리 짓는데 막을 방법이 있을까요? 작전 타임을 요청한 휴스턴. 웸반야마가 3점을 연속해서 시도했지만 들어가지 않습니다. 휴스턴의 야투가 여전히 말을 듣지 않는 동안 웸반야마는 길쭉한 스텝을 통해 자유투를 얻어냅니다. 풀리지 않는 공격을 스스로 해결하고 있는 웸반야마를 볼 수 있습니다. 휴스턴 입장에선 확실한 득점원이 필요했는데요. 제일런 그린이 스크린을 받아 첫 득점을 올리는 데 이어 또다시 같은 위치에서 똑같은 장면으로 팀의 리드에 무게를 더합니다. 한편 웸반야마를 제외하면 이렇다 할 장면을 만들지 못하는 팀을 보며 이번엔 포포비치 감독이 작전 타임을 부릅니다. 작전 타임 이후 포포비치는 팀의 모든 득점을 책임진 웸반야마를 벤치에 앉혔습니다. 이후에도 샌안토니오는 훌륭한 패턴을 선보이며 분위기를 바꿉니다. 순식간에 컷인 덩크 두 방으로 1점 차를 만드는 샌안토니오. 스퍼스와 포포비치 감독의 저력을 볼 수 있는 장면입니다. 휴스턴도 제일런 그린이 3점을 터뜨렸으나 샌안토니오의 공격은 웸반야마가 없어도 위력을 유지했습니다. 2분을 남기고 투입된 웸반야마. 웸비가 들어오자 휴스턴은 장신, 보반, 마리아노비치를 투입하면서 재미있는 매치업을 연출했습니다. 1쿼터 hot hand를 자랑한 제일런 그린이 행운의 뱅크 샷을 터뜨렸지만 선수들의 고른 득점이 빛난 샌안토니오가 1쿼터를 25대 23으로 2점차 앞선 채 마쳤습니다. 보반 마리아노비치의 깔끔한 floater로 시작한 2쿼터, 웸반야마는 지속적으로 3점을 시도했지만 지난 경기와 달리 외곽슛이 효율을 찾지 못했습니다. 장신임에도 포스트가 아닌 3점만을 고집하는 장면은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상대가 2분 넘게 득점을 기록하지 못한 사이 자유투로 역전한 휴스턴. 하지만 프리시즌부터 좋은 슛감을 과시한 데빈 바셀이 딜런 브룩스를 상대로 3점과 and one을 얻어내며 팽팽한 흐름을 유지했습니다. 뒤이어 좋은 움직임으로 베테랑 제프 그린을 벗겨내며 역전을 이끈 데빈 바셀. 하지만 웸반야마의 집 나간 슛 감각은 돌아올 기미를 보이지 않았습니다. 웸비는 3점 실패에 이어 골밑을 노리는 센군에게 반칙을 범하고 말았습니다.
그러자 포포비치는 곧바로 웸반야마를 벤치로 불러들입니다. 아무리 촉망받는 루키라도 노장 감독의 따가운 시선을 피할 길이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샌안토니오는 웸반야마가 없는 구간에서 훌륭한 패턴과 함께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휴스턴은 프레드 밴블릿, 샌안토니오는 바셀을 중심으로 치열한 공방을 이어갑니다. 두 팀은 지지부진한 공격력으로 일관하며 경기는 소강 상태로 접어듭니다. 작전 타임을 신청한 스퍼스. 확실한 반전이 필요했지만 샌안토니오는 3분 넘게 야투에 이은 득점이 나오질 않았습니다. 지루한 경기가 지속되던 와중에 켈든 존슨이 연속 3점을 넣으면서 가뭄의 단비를 뿌렸습니다. 휴스턴에선 제일런 그린이 잠잠하던 자바리 스미스 주니어의 멋진 덩크를 돕는 맹활약을 펼치며 휴스턴의 리드를 이끕니다. 그러자 포포비치 감독이 웸반야마 카드를 꺼내듭니다. 웸반야마는 투입되자마자 코트 분위기를 바꿉니다. 데빈 바셀이 3점을 터트린 데 이어 리바운드를 잡은 웸반야마가 오스만의 빠른 3점을 어시스트하며 코트를 더욱 뜨겁게 만듭니다. 이에 그치지 않고 트레이 존스에게 견고한 스크린을 걸어주며 멋진 floater와 동점에 일조합니다. 비록 야투 감각은 좋지 않았지만 존재감만으로 분위기를 바꾼 웸반야마와 함께 샌안토니오가 52대 52로 동점을 만든 채 라커룸으로 향했습니다. 동점으로 시작한 3쿼터, 웸반야마가 기선을 제압했습니다. 시작하자마자 골밑으로 파고들며 and one을 만들어낸 웸반야마. 2쿼터 막판 빈공은 사라진 채 화끈한 활약전을 개시했는데요. 너무 신이 나서였을까요? 연속해서 공을 흘리며 공격권을 내주긴 했지만 분위기는 분명 달라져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공을 넘겨받은 웸반야마, 동료의 3점 기회를 봐주며 슛 미스를 잡아내려는 hustle을 보여줍니다. 속공 상황에선 적극적으로 나서 반칙을 이끌어냈습니다. 웸반야마의 달라진 적극성, 켈든 존슨의 putback 득점과 함께 역전한 샌안토니오. 하지만 휴스턴엔 완전히 불붙은 제일런 그린이 있었습니다. 그린은 마치 어림없다는 듯이 긴 체공 시간을 활용하며 역전을 만들어냅니다. 반면 웸반야마의 슛감은 여전히 돌아올 생각이 없었고 센군은 그런 웸반야마를 비웃듯 45도에서 3점을 성공하며 휴스턴의 리드에 무게를 더합니다. 첫 경기처럼 파울 트러블에 빠지진 않았으나 이번엔 3점이 고장나버린 웸반야마. 샌안토니오에겐 해답이 필요한 시점이었고 포포비치 감독은 주저하지 않고 작전 타임을 신청합니다. 하지만 웸반야마는 타임아웃 이후에도 스크린 파울을 범했고 결국 작전 타임이 지난 지 1분도 되지 않아 다시 벤치에 앉아야 했습니다. 웸반야마가 없는 샌안토니오였지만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소엔이 완벽한 컷인 덩크를 찍었고 제디 오스만의 3점까지 더하며 추격에 불을 붙입니다. 휴스턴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밴블릿과 센군의 활약에 힘입어 리드를 챙겨갑니다. 확실히 어린 선수들이 많다 보니 조금이라도 경험이 많은 선수들이 있는 휴스턴이 여유있게 경기를 운영하는 모양새입니다. 잠잠하던 또 다른 루키 아멘 탐슨도 첫 득점을 올립니다. 거인 보반의 덩크까지 나오면서 흥이 난 휴스턴. 반면 샌안토니오는 연속 턴오버로 공격권을 잃어버립니다. 제일런 그린의 점퍼로 두 자리 점수차를 만드나 했지만 샌안토니오 덕 맥더멧이 종료 직전 귀중한 3점을 터뜨립니다. 그래도 베테랑들이 출동한 휴스턴이 경험의 차이를 보여줍니다. 83대 76, 7점차 리드를 샌안토니오가 잡으면서 두 팀의 경기는 4쿼터로 향합니다.
샌안토니오의 베테랑 덕 맥더멋의 3점으로 출발한 4쿼터, 휴스턴은 레지 블럭, 딜런 브룩스, 제프 그린, 밴블릿 등을 내보내며 경기는 어린 영건들, 베테랑 구도로 흘러갔습니다. 브룩스가 shot clock 직전에 얻어낸 자유투를 던지는 사이 샌안토니오는 웸반야마를 투입하며 분위기를 바꾸고자 합니다. 여전히 휴스턴의 근소한 2점차 리드가 이어지던 상황, 샌안토니오는 뚜렷한 득점 찬스를 만들지 못했습니다. 토론토 에이스 출신인 밴블릿이 경험을 과시하며 잭 콜린스를 상대로 and one을 얻어냅니다. 하지만 아랑곳하지 않는 샌안토니오, 웸반야마로부터 시작된 정확한 패스를 바셀이 3점으로 연결합니다. 그리고 센군의 덩크가 터진 후 웸반야마는 엄청난 타점을 통해 러닝 alley-oop 덩크를 꽂아버립니다. 외곽보다 림 근처에 있을 때 제일 무서운 선수입니다. 하지만 냉정을 찾은 쪽은 휴스턴이었습니다. 웸반야마는 이후에도 자신보다 훨씬 작은 밴블릿에게 레이업을 허용하는가 하면 허우적거리다 센군에게 스틸을 당하며 속공 실점을 내주기도 합니다. 이 경기에서도 몇 가지 단점을 노출하는 웸반야마입니다. 하지만 포포비치 감독은 웸반야마를 벤치로 불러들이지 않습니다. 과연 웸반야마는 포포비치 감독의 기대에 부응했을까요? 2m 24cm라고는 믿기지 않는 멋진 spin move로 and one 덩크를 찍어내는 웸반야마. 추격당하는 휴스턴의 기를 완전히 죽이는 괴물 신인입니다. 곧이어 센군의 슛도 가볍게 블락해내며 이전 경기와는 다르다는 메시지를 분명히 던졌습니다. 이후 잠깐의 휴식을 위해 벤치로 들어가는 웸반야마. 경기는 102대 96으로 휴스턴이 근소하게 앞서 나갑니다. 샌안토니오는 웸반야마가 없을 때에도 위력적인 공격을 선보입니다. 화려한 패스를 통한 덩크를 만들며 금방 2점 차로 따라잡는 샌안토니오. 이후 자유투를 통해 양팀은 1점 차 싸움을 벌입니다. 누구도 승리를 장담할 수 없는 경기를 이어갑니다. 자바리 스미스 주니어에게 덩크를 허용하며 분위기를 내준 스퍼스. 그리고 웸반야마가 투입됩니다. 코트를 밟자마자 웸반야마가 그 가치를 증명하는데요. 트랜지션에서 2m 11cm의 자바리 스미스 주니어에게 연속 블락을 선사하며 확실한 메시지를 전합니다. 비록 3점은 하나도 들어가지 않았지만 수비에서 드러나는 존재감은 어마어마했습니다. 실책을 한 번씩 주고받은 가운데 109대 106, 남은 시간은 90초. 인바운드 상황에서 웸반야마는 돌파로 자유투를 얻어내 전부 성공시킵니다. 109대 108, 샌안토니오가 한 점 차까지 따라잡습니다. 자유투 양상도 비슷하게 흘러갔습니다. 잭 콜린스가 자유투를 한 개만 넣었고 자바리 스미스 주니어는 자유투를 전부 놓치고 말았습니다. 샌안토니오의 선택은 결국 웸비였습니다. 다시 공을 잡은 웸반야마의 선택은 점퍼가 아닌 돌파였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높은 타점을 과시하며 득점을 만들었습니다. 전반에 3점을 모조리 놓쳤지만 이번만큼은 적극적이었습니다. 이후 자바리 스미스 주니어의 3점은 들어가지 않았고 딜런 브룩스와 점프볼을 얻어낸 웸반야마였지만 팀이 공격을 마무리 짓지 못하며 승부는 111대 111 연장전으로 흘러갔습니다.
연장 들어서도 웸반야마의 달라진 경기력은 빛을 발했습니다. 파울로 얻어낸 인바운드 상황에서 던진 베이스라인 점퍼가 깔끔하게 림을 갈랐고 드디어 역전에 성공한 샌안토니오는 휴스턴의 실책을 이끌어내며 점수차를 더욱 벌립니다. 당황한 휴스턴은 제일런 그린을 활용하려 했지만 스크린 과정에서 공격자 반칙을 저지릅니다. 분위기를 끌어올린 스퍼스는 환상적인 alley-oop 덩크로 리드에 확실한 무게를 더합니다. 어린 선수들이 분위기를 타면 이렇게 무섭다는 걸 보여줍니다. 반등이 필요한 휴스턴, 밴블릿과 센군의 two-man game으로 찬물을 뿌리려 했지만 샌안토니오의 자유투 상황에서 웸반야마는 또다시 위험을 보여줍니다. 자유투 미스를 two-hand 덩크로 만들어버리는 웸반야마. 심판이 offensive interfere 판정을 내리자 포포비치 감독에게 확신을 가지고 판정에 항의하고자 합니다. 이렇게 빛나는 활약을 하는 날 절대 지고 싶어하지 않은 의지가 엿보입니다. 하지만 골대를 먼저 건드렸다는 판정은 변하지 않았고 웸반야마는 명장면이 될 뻔한 덩크를 아쉽게 묻어야 했습니다. 완전히 흐름을 넘겨줄 뻔했던 휴스턴은 센군이 엄청난 in your face 덩크를 꽂으며 추격했습니다. 밴블릿의 3점까지 터지며 다시 one possession으로 좁혀진 경기. 샌안토니오는 웸반야마 없이도 모두가 고르게 활약했고 콜린스의 and one과 함께 샌안토니오가 4점 차로 간격을 벌리며 완벽하게 승기를 가져옵니다. 이후 반칙 작전을 거듭한 휴스턴은 반전을 만들지 못했고 켈든 존슨의 쐐기 덩크와 함께 경기는 126대 122 샌안토니오의 4점차 승리로 마무리됐습니다. 이 경기 MVP는 전반 5점에 그쳤지만 후반 연장에만 16점을 넣으며 좋은 수비까지 함께 보여줬던 웸반야마입니다. 들어가지 않는 3점을 포기하고 paint zone에서 영향력을 높였던 선택도 성공적이었습니다. 드디어 신인류의 퍼포먼스를 제대로 보여준 웸반야마, 러셀 웨스트브룩, 폴 조지, 카와이 레너드가 버틴 클리퍼스를 만나러 갑니다. 과연 좋은 수비력을 가진 폴 조지, 레너드 듀오를 상대로 위력을 발휘할 수 있을까요? 웸반야마의 행진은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그럼 저희는 또 다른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